뭐 하는 거야? <laughs> 야, 최서진. <laughs> 아, 너무했다. <laughs> 거기서 오줌 싸고 똥 싸고 하기 너무하는 거 아니야? <laughs> 야, 너 뻥튀기 먹는 접시에 쟁반에서 응가도 하고 이러면 안 되지. 아주 먹게. <laughs> 아, 최서진, 너무 하시는 거 아닙니까? 응? <laughs> 아차차차. <laughs> 둥이야, 너? 초코야? <laughs> 맛있어? 아이고, 아이고, 잘 먹네. 아이고, 아이고. <laughs> 서진아. 응. 아이고. 어. <laughs> 뚱이가 그렇게 먹어? 초코랑이? 어? 뚱이랑 초코가 그렇게 먹지? <laughs> 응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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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다 먹었어?